안녕하세요, 혜원쌤입니다. 오늘은 드럼 수업 관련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드럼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제 주변 음악 선생님들이 이제 드럼 수업에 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답하면서 아, 요거 좀 유튜브 컨텐츠로 찍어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드럼 수업을 3년 정도 진행을 했고요. 첫 해 때는 코로나여가지고 많이 못했고, 그리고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 진행을 했었고, 두 번째 해 아이들과 올해 같이 2년째 올라오면서 2년 동안 수업을 했습니다. 제 주변 선생님들한테 질문을 많이 받았던 거 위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레슨을 좀 받는 거는 추천을 드려요. 레슨을 많이 받는다기보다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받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악 선생님이시니까 한 달만 배워도 수업하기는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자세랑 기본 비트, 여러 가지 베이스 변형 비트, 그리고 fill-in 이런 것까지만 배우셔도 충분히 가르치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추천하는 게 밴드부를 지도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밴드부 지도할 때도 드럼을 배워놓으니까 너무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배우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일단 베이직 드럼 1과 2를 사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이 책으로 레슨을 받았어가지고 했던 거였는데 이거보다는 미치도록 쉬운 드럼이라는 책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해서 수업 자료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호시미에서 나온 전자 드럼 패드를 사용했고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생긴 것과 검정색으로 생긴 것 각각 15개를 섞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드럼 패드가 진짜 드럼이랑 비슷한 사운드가 나고 애들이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그래서 드럼 패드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예산이 너무 없다, 정말 하나도 없다 하시면은 실에 있는 드럼 2개를 가지고 아이들이 번갈아 가면서 치고, 나머지 학생들은 고무 패드 있잖아요. 고무 패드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저는 종이 드럼 패드를 만들어서 그 드럼 패드랑 똑같은 구조로 만들고 그걸 B4 사이즈로 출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도 연습을 시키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2인 1악기로 해가지고 한 명은 드럼 패드 쓰고 한 명은 종이 패드 쓰면서 번갈아 가면서 쓰셔도 되고, 네, 1인 1악기가 제일 좋긴 하겠죠. 그래서 예산이 한 300만 원 정도 있다고 하면은 그렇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리고 드럼 패드 수업하면서 저희 음악실에 드럼이 없었어가지고 드럼도 좋은 드럼으로 좀 샀습니다. 저는 보관은 일단 수업할 때는 다 빼놓고요. 그다음에 드럼 그 수업 차시가 끝나면은 박스 안에 넣어서 악기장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앉아보기도 하고 디귿자를 만들어서 앉아보기도 했는데 저는 둘 다 괜찮았고요. 디귿자를 만들어서 앉은 이유는 검정색 패드가 유선이기 때문에 서로 멀티탭에 연결해서 쓰려고 붙여놨고요. 근데 아이들은 디귿자 형태를 더 좋아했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옆에 친구가 다 바로 옆에, 양옆에 있으니까 어떻게 치는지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앞에서 봤을 때도 한눈에 좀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에도 수업하면 아마 디귿자 대형으로 앉을 것 같아요. 수업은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 보통 7에서 8차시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1차시에서는 드럼의 구조, 그 다음에 드럼 패드 구조랑 연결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세, 스틱 잡는 방법, 그 다음에 악보 보는 방법, 그 다음에 기본 비트 연주까지 1차시 안에 끝냅니다. 그래서 기본 비트를 배울 때는 하이햇만 먼저 치게 하고, 그 다음에 하이햇이랑 베이스 둘이 같이 치게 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스네어를 넣어줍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안 된다 하면 다시 전 단계로 돌아가서 하이햇이랑 베이스만 치는 거 연습하고, 된다 하면은 왼손을 추가해줍니다. 그다음 2차시에는 이제 노래에 맞춰서 기본 비트를 연주하고요. 그 다음에 크래쉬 심벌 배우고 8분음표 킥까지 진도를 나갑니다. 그다음 3, 4차시에는 이제 리듬 공부를 좀 하면서 fill-in을 나가요. 그리고 그래서 fill-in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리듬 공부를 좀 시킵니다. 그러니까 리듬 공부를 그냥 이론적으로만 하면 너무 재미없어 해가지고 저는 fill-in 하면서 리듬에 말을 붙여가지고 리듬 수업을 같이 병행을 했어요. 그리고 5차시부터는 너의 의미 같은 곡을 이제 한두 시간 해가지고 수행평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만약에 시간이 더 여유가 있다 하시면은 베이스 리듬 변화를 넣으셔서 뭐 쿵치따 쿵쿵치따치 아니면은 쿵치따치 치쿵따치 이런 리듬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쿵치따치 치쿵따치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또 연주할 수 있고 그 외에 할 수 있는 곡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리듬 변화 가고, 그리고 또 시간이 된다 하면은 fill-in 같은 거 여러 개 해보고, 그리고 저는 쉐이크 리듬까지 나갔습니다. 저는 작년에 가르쳤던 애들을 데리고 같이 3학년으로 올라오게 되면서 쉐이크 리듬까지 나갔거든요. 근데 아이들 쉐이크 리듬까지 충분히 다 잘했어요. 저는 초반에는 일단은 템포가 느리고 그 다음에 기본 비트로만 할 수 있는 곡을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추천드리는 거는 아이유나 멜로망스. 거기서 조금 더 빠른 거 원한다 하시면은 장범준 노래도 좋습니다. 제가 요즘 드럼 수업 자료들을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Believer 같은 거는 정말 단순한 리듬이기 때문에 2차시까지만 진행을 해도 바로 연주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Believer를 제가 제 유튜브에 이제 업로드 해놓을 거고, 앞으로 차근차근 드럼 컨텐츠를 계속 올릴 테니까 여러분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수업 자료를 만들 때는 저는 일단은 노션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악보를 만들거든요. 근데 노션 말고도 그냥 피날레랑 뮤직스코어 등 음악 선생님들이 사용하시는 악보 사보 프로그램 사용하시면 되고요. 영상을 만들 때 드럼을 치면서 그 노래에 맞게 이 악보가 움직이는 게 좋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악보 사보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재생 버튼을 누르고 그거를 화면 녹화를 해주시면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하나랑 그 악보를 보면서 제가 드럼 패드만 찍어서 만든 영상 그 두 개를 합칩니다. 블로나 루마퓨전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영상을 합쳐주시면 됩니다. 저는 평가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평가 요소를 사용해서 리듬 1번, 리듬 2번, 그 다음에 fill-in, 빠르기 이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리듬 1번을 완벽하게 잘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80% 정도만 하는지, 리듬 2번은 다른 리듬을 써서 진행을 했고요. Fill-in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곡에 4개 정도 넣어가지고 그 fill-in은 완벽하게 하기, fill-in을 틀리면 점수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빠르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노래에 맞춰서 드럼을 쳐야 되는데 노래를 그냥 무시하고 막 혼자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점수를 감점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드럼 수업을 하면서 굉장히 좋았는데 단점을 굳이 뽑아보자면은 좀 시끄럽다? 이 소리가 굉장히 커가지고 옆 교실이랑 아래 교실에 다 들려요. 그래서 방음이 되어 있긴 한데도 이 드럼 소리에 맞춰서 노래를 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노래 소리가 옆 교실에 들리고 아래 교실에는 바닥 방음은 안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베이스 페달을 칠 때마다 이 쿵쿵거리는 소리가 아래층에 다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드럼 패드도 너무 크니까 제 목소리도 계속 커지면서 목이 많이 상했어요. 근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드럼 연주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막 쉬는 시간에 와서 맨날 드럼 치고 수업 끝나고도 교실로 안 가요. 자꾸 막 드럼 치고 이럴 정도로 너무 드럼 수업을 좋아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드럼 수업 했을 때 너무 재밌었고 아이들도 너무 재밌어 했고 그냥 기본 비트만 칠 줄 알아도 사실 모든 노래에 다 넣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드럼 수업을 굉장히 강추, 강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재밌는 드럼 수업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